배가 아플 만큼 배고파. 배고파. 가만히 누워있어. 뭐? 무슨 소리니? 할머니, 내 사랑스러운 손녀가 부르는 소리 같은데 가고 있다. 버거는 사랑이야. 감자튀김도. 이게 무슨 소리지? 오빠. 여동생이 도움이 필요하구나. 버거야, 기다려. 걸작이 준비되었지. 이건 무슨 소리지? 아마 케이트 목소리 같은데. 셰프. 내가 도와주러 갈게. 무슨 일이니? 왜 그래? 저 너무 배고파요. 주목하세요. 먼저 육즙 가득한 스테이크를 먹고 싶어요. 쉽지. 그러자꾸나. 문제없어. 가장 맛있는 스테이크를 만들어줄게. 어서 만들어야지. 그건 두고 보자고. 셰프가 이미 시작했으니 나도 뒤처지지 않겠어. 그는 뭐하고 있어? 기름? 아무데나 쉽게? 보지도 않고 부을 수 있어. 조심해, 아가야. 할머니 죄송해요. 음식을 가지고 놀면 안 되지. 뭘 만들 수 있을까? 난 뛰어난 실력으로 무조건 성공하고 말겠어. 한번 봐보세요. 이런, 잡는 걸 잊었어. 손자야, 좀 더 조심해야지. 봐, 조심스럽게 넣고 뒤집으면 황금 껍질이 나와. 내 빵 껍질은 훨씬 더 금색이에요. 한번 보세요. 저도 할 수 있어요.
Oh my God.
어디 갔지? 이런. 잠시만요. 이제 모든 고기가 진흙에 묻었어. 먹을 수 있기는 해?
Oh.
알겠다. 케첩으로 스테이크를 채우면 먼지가 보이지 않아. 완벽해. 손자야, 넌 요리사가 아니구나. 내 스테이크가 잘 만들어졌어. 언제나처럼 남은 것은 후추와 로즈마리 장식으로 장식하는 거야. 아니 아니 할머니, 서비스에 대해 모르시네요. 어떤 게 황금 스테이크보다 좋을 수 있겠어요. 여기 제가 만든 거예요. 한번 보실래요? 완성이에요.
Hmm.
좋아, 먹어보자. 이게 뭐지? 절 독살시키고 싶은 거예요? 알렉스, 너가 했어? 안 먹을 거야.
Oh.
이건 맛있어 보여.
음, 최고야. 마지막이 남았네. 오, 이건 금이야? 눈을 믿을 순 없는데 솔직히 맛은 그다지 별로야. 여기 승자예요. 내가 이긴 거야. 다음은 뭐야? 이제 디저트를 먹고 싶어요. 크로와상. 완전 쉬운 일이지. 이번엔 내가 이기고 싶어.
Oh.
우와, 할머니는 이미 가지고 계시네요. 저랑 좀 나눠주실 수 있으세요?
Okay.
감사해요. 크로와상을 오븐에 넣는 일만 남았어. 아니야, 이건 이런 건 아니야. 진정한 전문가는 만들어진 걸 사용하지 않아요. 반죽을 만들어 볼게요. 거의 끝났어요. 이제 롤을 만들어야겠어요. 거의 다 돼가요. 기름을 만들어야 해요. 이렇게 뿌려서 크로아상이 완벽한 모양이 되게 잘라주세요. 예뻐. 이제 오븐에 넣을 거예요. 멋져.
Cool.
오, 할머니, 그동안 누텔라 만드신 거예요? 왜 대답이 없으셨어요? 제 크로아상에 아주 알맞은 재료예요. 음, 너무 맛있어. 이제 크로아상을 꺼내볼까? 지체하지 마렴. 음, 이게 무슨 냄새니? 맞네요. 오, 안 돼. 내 크로아상 불타버렸어. 이제 두 개뿐이야. 케이트는 확실히 감사하지 않을 거야. 너무 화내지 마. 이길 수 있어. 안 돼. 여기 승리자가 있어요. 바로 저예요. 제 챔피언 크로아상이 있어요. 아름답게 장식하는 것만 남았어요. 생크림과 딸기를 올려줄 거예요. 그리고 약간의 가루도요. 됐다. 한번 볼까요? 음, 이건 뭐죠? 알렉스 또 날 독살하려는 거야? 그만해. 이건 좀 맛있어 보여요. 음, 괜찮네요. 우와, 너무 예쁘고. 음, 맛있어요. 너무 훌륭해요. 확실히 이겼어요. 정의는 승리한다니까.
Hmm.
주목해주세요. 저는 아직 디저트가 먹고 싶어요. 팬케이크 쉽지. 할머니, 일어나세요. 오, 깜빡 졸았구나. 팬케이크? 이건 쉽지.
한번 먹어볼까?
Cool.
완벽한 반죽이야. 팬케이크는 아주 훌륭할 거야. 여기 첫 번째가 있어. 이런 맛있는 냄새가. 모르겠어. 그냥 반죽이야.
Hmm.
Oh.
한번 시도해보자. 색소를 첨가하는 거야. 세상에서 가장 빛나는 팬케이크를 만들어줄 거야.
Uh-huh.
좋은 생각인데? 첫 번째가 완성되었어요. 굽는 일만 남았어요. 하나, 둘, 셋. 좋아. 버터 한 조각만 빠졌어. 그리고 메이플 시럽도 빠지면 안 되겠지. 말이 필요 없는 맛이겠네. 어떻게든 팬케이크를 장식해야 해. 좋아. 마시멜로 페이스트가 좋겠어. 뚜껑을 아래로. 음, 정말 맛있어. 분명 내 팬케이크 우승할 거야. 이제 토핑을 하자. 최고야. 아주 훌륭하구나, 손자야. 난 절대 승리를 빼앗기지 않을 거야. 저에겐 한 가지 비밀 레시피가 있어요.
Oh.
채소와 소시지. 뭐가 필요하겠어요. 또한 베이컨과 수란이 있어요. 완벽한 팬케이크를 만들었어요. 완벽해. 한번 먹어볼까? 이것부터 시작해봐야지. 음, 냄새도 좋고 맛있어.
Hmm.
이제 다음은 되게 신기하고 예뻐 보여.
Yummy.
그리고 맛도 좋아.
Cool.
이건 이상해 보이는데? 그래도 기회는 줘보자. 아니야, 아니야, 이건 아니야. 승리는 여기 있어요. 우와, 이겼어! 모두 굉장히 잘하고 있어요. 이번엔 아이스크림 될까요? 셰프는 다 할 수 있지. 문제없지. 좋아. 가장 맛있고 가장 멋진 아이스크림을 만들어줄게. 그러려면 케이크 천장을 이렇게 해야 해. 완전 맛있겠다. 깨는 건 가치가 있지. 손자야, 조심 좀 해. 눈앞에 왔잖니. 죄송해요. 이런 셰프의 요리가 한창이에요.
Oh my.
즐거운 시간을 보내는 동안 세상에서 가장 맛있는 아이스크림이 완성되었어요.
Yummy.
레몬 제스트와 딸기 몇 개를 추가할 거예요. 이제 효과를 줄게요. 짜잔! 됐어요. 우와, 구름 같아요. 미는 중요하지 않아. 중요한 건 맛이지. 난 내 것이 가장 맛있을 거라고 확신해. 왜냐하면 사랑을 담아서 요리하거든. 자, 됐어. 사랑, 아름다움 다 필요 없어요. 달콤한 게 최고예요. 그래서 과자와 쿠키로 장식해 줄 거예요. 오레오와 스키틀즈가 최고죠. 초코 토핑으로도 마무리. 무리하지 않겠니, 손자야? 괜찮아요. 한번 보자. 이게 뭐지? 요염해 보이는데. 맛은 어때? 음, 이거 민트야? 휴, 저리 가. 한번 먹어볼까? 음, 맛도 좀 그래.
No.
이걸 먹어보자. 음. 재밌어 보이는데? 괜찮네. 나쁘지 않아.
Oh.
그럼 이건 어떨까? 음, 굉장해. 음, 달콤해서 너무 맛있어.
Cool!
제가 말했죠? 지금까지 파라라의 요리 챌린지였습니다. 또 만나요.